저기 봐. 지금 계약하러 가야 한다며.
사람이 쓰러졌는데 괜찮으세요?
약.
찾아봐봐. 괜찮으세요? 병원에 데려다 드릴까요?
괜찮아요. 약 먹었으니까 좀 쉬면 돼요.
야, 거기 남의 차 앞에서 뭐 하는 거야? 당장 비켜.
갑자기 쓰러지셨어요. 혹시 집에 데려다 주실 수 있으세요?
무슨 헛소리야. 비켜.
우리 집이 여기서 가까워요. 잠깐 쉬다 가세요.
잠깐만. 왜 남의 차는 긁었어?
이쪽에 쓰러지셨는데.
난 모르겠고 여기 왜 긁혔어? 아까 전까진 멀쩡했는데 저 아줌마가 그랬겠지. 30만 원만 내.
우린 쓰러진 아주머니를 도왔을 뿐이에요.
그럼 저 아줌마가 내면 되겠네.
지금 돈이 없어요.
제가 낼게요.
내가 꼭 갚을게요.
괜찮아요. 집에 가요. 여보, 나 오늘 대신그룹이랑 계약 있어. 가봐야 해. 늦었어. 죄송합니다. 일이 있어서 늦었습니다.
시간 약속도 못 지키는 사람과 계약을 할 수 있을까요?
시간 약속도 못 지키는데 일은 안 봐도 뻔하죠. 저랑 계약하시죠.
죄송합니다. 오늘 급한 일이 있었습니다.
없었던 걸로 하죠.
잠깐만요.
계약은 이쪽과 할 겁니다.
사장님.
오늘 날 구해줘서 고마워요. 당신처럼 도덕성이 높은 사람과 우리는 거래합니다. 우리는 당신과 같은 사람과 거래하지 않습니다.
모두 오해예요.
죄송합니다.
우리 잘해보죠.
나 바빠. 그래, 지금 가야 한다고. 어딜 보고 다니는 거야? 왜 사람 지나가는데 거기 서 있어?
당신이 날 치고 지나간 거예요.
무슨 헛소리야.
안녕. 나도 인터뷰하러 왔어요. 휴지 좀 빌릴 수 있을까?
휴지, 내가 가지고 있지. 그런데 내가 썼네. 가지든가.
뭐 하는 거야? 같은 면접자들끼리. 어머, 나도 썼네.
뭐 하시는 거예요? 다들 면접자들 아닌가요? 왜 같은 면접자들끼리 괴롭히는 건가요?
네가 뭔데 상관이야? 어디서 온 촌뜨기야? 우린 경쟁자인 걸 몰라?
우선 이걸로 닦으세요.
고마워요.
너무 긴장하지 말고 우리 파이팅해요.
어디서 착한 척이야? 학위가 뭐야?
나 박사?
난 석사. 넌?
지방대 나왔는데.
내가 붙겠네.
나야.
사장님 왜 여기 계세요?
무슨 일이야?
이분들 오늘 인터뷰하러 오셨어요.
알았어.
사장님이세요?
오늘 인터뷰 합격자는 당신입니다.
아니요. 전 바나나 회사 출신이라고요. 여기 이력서 보면 생각이 달라질 거예요.
전 영국 유학 출신이라고요.
네, 두 분의 능력은 뛰어납니다. 하지만 우리 회사는 인성을 중요시하는 회사입니다. 당신들 같은 사람은 필요 없습니다. 가세요. 우리 회사에 온 걸 환영해.
감사합니다.
저거 봐. 뭐 하는 거야? 돈 훔치고 있잖아. 이거 가만히 두면 안 돼. 어머, 새로운 청소부잖아. 그럴 줄 알았어.
여기 약 있어요. 먹어요.
감사해요.
병원 데려다 줄까요?
괜찮아요. 쉬면 돼요.
갑자기 쓰러져서 얼마나 놀랐다고요. 괜찮죠?
네, 괜찮아요. 감사합니다.
여기 가방이요. 괜찮죠?
네, 괜찮아요. 감사합니다.
매니저님, 매니저님. 새로운 청소부가 도둑질했어요. 제가 봤어요. 여기 증거사진이요?
어, 진짜네. 착한 척은 다 하더니.
이런 사람 회사에 두면 안 돼요. 큰일 낼 거예요.
당장 사무실로 오라 그래.
네.
매니저님 부르셨어요?
앞으로 출근하지 마세요. 해고예요.
갑자기 해고라뇨?
몰라서 물어요. 아까 전에 밑에서 무슨 일 있었어요?
설명할게요.
됐고, 우리 회사에 당신 같은 사람 필요 없어요. 나가요.
여보세요. 무슨 소리야. 대학 합격했는데 가야지. 돈 마련할 테니까 넌 걱정 마. 엄마가 집을 팔아서라도 다 마련할 테니까. 회사도 잘리고 어떻게 해. 아이고.
이모님 무슨 일이에요?
이제 괜찮아요?
무슨 일이에요? 말씀해 주세요.
그게 해명할 기회도 안 주고 잘라버렸어.
걱정 마세요. 여보세요. 매니저, 회사 앞 정원에 있는데 여기로 나와봐.
부르셨어요?
네.
이 아줌마는 왜 가지도 않고 여기 있어? 가라고 했잖아.
조용해. 아침에 내가 여기서 쓰러졌었어. 이분 아니었으면 큰일 날 뻔했다고. 당신은 책임자 자리에 있으면서 제대로 알아보지도 않고 해고하고 있어. 일을 어떻게 하는 거야? 관리자로서 능력이 부족하네. 다른 회사 알아봐. 제가 우연히 전화 내용을 들었습니다. 이거 받으세요.
아니에요. 받을 수 없어요.
절 살려주신 데에 대한 보답일 뿐입니다. 그리고 대학 가서 공부해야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당연합니다. 좋은 일을 한 사람은 보상을 받아야죠.
저기요, 이거 떨어뜨렸어요.
감사합니다. 어디서 봤지?
여기.
감사합니다. 사장님, 전에 얘기했던 사람이랑 비슷한 사람 봤어요.
뭐라고? 어디야? 그래, 바로 갈게.
저쪽이요.
저를 기억하세요?
누구?
5년 전에 절 도와주셨잖아요.
거기서.
당신 뭐 하는 거야?
상관 마. 돈도 없이 음식을 먹었다고.
정말 그랬어요?
가방을 도둑 맞아서요. 제가 밥 먹고 설거지하고 식당 일을 도와드리려고 했어요.
밥값이 얼마야?
10만 원.
뭐? 여기.
너 운 좋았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제가 꼭 갚을게요.
괜찮아요. 조심하고 좋은 직장 구해서 잘 지내요.
저 죄송한데 돈 좀 빌려주세요. 지갑도 휴대폰도 모두 도둑 맞았어요. 집에 가려는데 기차값이 없어요.
여기요.
꼭 갚을게요.
괜찮아요. 조심해서 집에 가고 좋은 직장 구해요. 아, 기억나요. 어떻게 지냈어요?
사실 오랫동안 당신을 찾으려고 했어요. 그때 절 도와주지 않으셨다면 전 어떻게 됐을지 몰라요. 혹시 지금 여자친구 있으세요?
아니요. 전 변변치 않은 일하면서 어렵게 살아요. 당치 않은 이야기예요.
사장님, 회의 있어서 오셔야 할 것 같아요.
네, 그때 절 도와주지 않았다면 지금의 저는 없었어요. 다행히 지금 작은 사업도 하고 있어요. 저희 회사에서 같이 일해요. 그리고 전 당신이 좋아요.
좋아요.